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일명 불사 세팅이라고 하는 죽지 않은 세팅, 몬스터에게 맞으면 오히려 생명력이 차는 빌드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빌드의 세팅으로 이것저것 해봤는데요. 괴멸자가 없어서인지 완벽하게 무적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이 세팅으로 하면 듀리엘을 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해서 조금은 고민했었는데 듀리엘도 대단히 잘 돌고 백단도 너무 쉽고 안정적으로 클리어가 가능했습니다. 우선 생존 메커니즘은 바지와 장화에서 부상시 피해 감소 옵션을 챙겨줍니다. 부상 상태는 아시겠지만 생명력이 삼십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상태를 말하고요. 셀리그 고유 효과로 최대 자원을 삼십 얻고 피해를 받았을 때 잃은 생명력의 일 퍼센트마다 자원이 대신 삼 소모됩니다. 해서 우리는 분노 생성량을 넉넉하게 올려주어야 할 텐데요. 달겨들기에서 분노를 십이 올려주고 집결의 함성으로 분노를 이십 생성해주며 함성 유지 시간 동안 자원 생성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도전의 외침으로 근처 적을 도발하고 칠 점 사삼 초 동안 피해 감소 효과를 사십팔 퍼센트 얻습니다. 최대 생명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이때 피해를 받을 때 분노 삼을 생성하게 되는데 몬스터가 많으면 엄청나게 많은 분노를 회복하게 되고 셀리그 효과로 피해를 받을 때마다 생명력의 일부를 분노로 소모하게 되는데 원기의 분노 덕분에 소모하는 분노 백당 최대 생명력의 구 퍼센트만큼 회복하게 되는 방식으로 생명력이 많을수록 생존이 올라가고 이 빌드의 유지력이 훨씬 더 좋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직 괴멸자를 먹지 못해서 괴멸자 먹으면은 한 번 더 세팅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스킬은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달려들기 하나, 강화된 격전, 선조의 망치 다섯 개, 강화된 맹렬한, 미친 존재감 세 개, 전투호의 원기 세 개, 집결의 함성 하나, 강화된 전술적, 도전의 외침 하나, 강화된 전술적, 분노 폭발 하나, 철갑못 하나. 철갑못은 나중에 정복자 설명에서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장의 함성 하나, 강화된 힘의, 우렁찬 목소리 세 개, 공격적인 저항 세 개, 왕성한 분노 세 개, 신속함 두 개, 사투장 싸움꾼 세 개, 두꺼운 거죽 하나, 역공 두 개, 맹공 세 개, 야수의 힘 세 개, 단련된 분노 하나, 원기의 분노 세 개, 광전사의 진노, 극상의, 최고의, 마지막으로는 솟구치는 격노를 찍어줬습니다. 아이템은 투구는 할리퀸의 관모 고유고요. 투구 대체로는 위세의, 총방제감, 생명력, 분노 정도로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갑옷은 불복의, 총방피감, 보강피감, 생명력 혹은 근피감으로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장갑은 가차없는 공속, 극확, 제압, 선망 네 개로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바지는 무쇠피, 총방피감, 생명력, 부상피감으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티볼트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려요. 장화는 유령 방랑자, 이속, 부상피감, 저항 두 개.
양손 철퇴는 무한한 분노, 힘, 모능, 제압, 광폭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한손 무기 한쪽은 괴멸자 고유로 세팅해 주시면 좋은데 괴멸자가 없기 때문에 가속하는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힘, 모능, 제압, 광폭, 반대쪽 철퇴는 선조의 힘, 힘, 모능, 제압, 광폭으로 세팅해 주시면 좋습니다. 양손 도검은 하나비 고유 아이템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체 아이템으로는 양손 도끼, 검의 달인, 힘, 모능, 제압, 광폭으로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반지는 맹렬한 분노, 극대화, 광폭, 분노, 제압 혹은 자생으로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붉은 열광의 반지, 고유 아이템이고요. 대체 반지로는 담대한, 극대화, 광폭, 분노, 제압 혹은 자생으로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목걸이는 셀레그의 녹은 심장, 고유 아이템이고요. 사실 대체용이 없긴 합니다. 저라면은 추방된 고유 목걸이를 사용하거나 혹은 사륙의 위상으로 쓰다가 교체를 하겠습니다. 보석은 루비로 다 박아줬고요. 여기는 부족한 저항들, 저항이 부족하지 않으면 스컬을 박아서 방어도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전문성은 양손도끼를 사용해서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를 올려줬습니다. 흡혈귀의 힘은 탈퇴, 핏빛 보호대, 탄력, 약욕 강시, 피종기로 세팅을 했습니다. 정복자는 시작은 작전사령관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도륙, 울화로 세팅을 했고요. 다음은 학살, 지배로 세팅을 했습니다. 다음은 뼈 파괴자, 분쇄자로 세팅을 했고요. 다음은 전쟁 인도자, 진노로 세팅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피해 분노로 세팅을 했습니다. 피해 분노는 출혈 중인 적을 처치하면 십 퍼센트 확률로 오 초 동안 광폭화를 부여하며 피해 증가량이 이십오 퍼센트만큼 증가하게 되는데, 이 부분은 스킬의 철갑못을 사용해 이 출혈을 챙겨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하시면 처음에 자원수급이 부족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지를 티볼트로 대신 사용하고 있는데 엄청 편하고 백단도 너무 쉽게 사냥이 가능하네요. 보스전에서는 셀리그 목걸이만 추방된 군주를 변경해 주시면 너무 쉽게 처치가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죽지 않는 불사 야만에 대해서 공유해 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이 불사 세팅을 어떤 식으로 세팅을 하셨나요? 꿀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됩니다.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구독 한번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크리티컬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분노가 더 필요하다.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좀 더 기다려야 해. 시간이 더 필요해. 좀 더 기다려야 해.
시간이 더 필요해.